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어, 너무 궁금한데요. 예.
네, 북한에 아, 갑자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해서 어, 화산 폭발을 막으러 가는데요.
예. 네.
어, 저의 주 임무는 어, 폭탄을 해체하는 네, 전투병은 아니고 네, 그러한 어떤 기술병의 역할을 네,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홀로 재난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고도, 고군분투하는 최지영을 연기한 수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년에 제가 어디 인터뷰에서 만나는 장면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다시 시나리오를 보니까 어, 앞에하고 뒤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너무나 감사했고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수지 씨가 캐스팅 됐다라고 했을 때 저랑 나이 차이가 꽤 나서 이게 과연 잘 어울릴까에 대해서 혼자 고민을 했었는데 어, 뭐 주변에 김용화 감독도 형수님과 나이 차이가 더 많이 나기 때문에 말은 된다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해서 네, 용기를 내서 연기에 임했습니다.
예. 주위 분들이 예. 네. 네. 자, 우리 수지 씨 같은 경우, 배수지 씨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함께 연기하고 싶은 선배님들과 이번에 함께하게 됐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예, 고군분투해야 되는 신들이 많아서 좀 아쉬움이 있었나요? 어떠셨나요?
어, 혼자 이렇게 촬영장에 나가서 그런 재난들을 맞이할 때 어, 외로운 부분들이 많아서 더 몰입은 쉬웠던 것 같아요. 아, 정말 혼자구나. 너무 외롭고 무섭고 두렵고 어, 더 그러면서도 강해지고 <laughs> 그렇게 더 몰입할 수 있었던 촬영장이었고 또 선배님 어, 많은 이렇게 훌륭하신 선배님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긴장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늘 촬영장 갈 때 긴장감을 가지고 어, 설렘과 긴장감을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네, 그 설렘과 긴장감이 또 수지 씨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혹시 마지막 질문 있으신 기자? 그럼 혹시 배수지 씨라든지 전혜진 씨에 대해서는 별명?
일단 수지 씨 같은 경우는 별명이 뭐 배회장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저희.
아, 배 회장님이요?
네. 그러니까 나이에 맞지 않게 어, 밥도 잘 사고 술도 잘 사요. 근데 <laughs> 늘 저희가 타이밍을 놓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우리 회장님이라고 모셔야겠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 모두가 다 이제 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
배 회장님.
네.
전혜진 씨 같은 경우는
혜진 누나는 뭐 슈퍼개미?
슈퍼?
슈퍼개미.
슈퍼 개미요?
네.
열심히 일하시는?
아니요, 주식 투자에 아주 <laughs> 열심히 관심이 많으시고, 네. 그래서 어, 저희는 슈퍼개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전혜진 씨. 그래서 오늘 상한가 의상을 입고 오셨죠? 예. 좋은 소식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곧 마그마가.
네, 네.
종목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laughs>
자,